바로 우리 몸속 60조 개에 달하는 세포들이 이 수분을 머금고 있는데요.
아, 세포에.
잘못된 생활 습관이 반복되고 누적되면서 체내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세포 간의 수분 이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면서 수분 흡수력이 떨어져서 세포 건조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예시로 제가 이렇게 오렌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걸 우리 몸속 세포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건강한 세포의 경우 탱글탱글하고 촉촉한 게 보이시죠? 이렇게 세포 하나하나에 수분이 가득하고 만약 수분이 부족해질 경우 이렇게
예.
<gasps> 와, 네.
쭈글쭈글 말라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우리 몸도 세포가 건조해지면 피부도 거칠어지고 눈도 뻑뻑해지고 제 기능을 못하게 돼서 전신에 노화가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물을 좀 충분히 마셔가지고 저희 세포를 다시 촉촉하게 만들면 돼. 다시 촉촉하게 만들면 돼. 되면 되는 거 아닌 건가요? <laughs> 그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안타깝지만 그건 불가능합니다. <laughs> 그건 불가능합니다. 건조된 세포는 수분을 저장하는 저장고 자체가 아예 고장이 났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또 수분이 많고 촉촉한 정상 세포들은 몸속에서 자연스럽게 소멸되고 생성되기를 반복하지만 이 건조 세포는 몸에서 사멸하지 않고 몸속을 떠돌아다니며 다른 세포를 공격하는 좀비 세포, 비만 세포, 그리고 암세포로까지 변해서 우리 몸을 공격하고 망가뜨리는데요. 실제로 우리 몸속 수분의 2에서 4%만 줄어도 근육 피로가 쉽게 유발이 되고 만약 체내 수분이 20% 가까이 감소할 경우에는 사망의 위험까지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 세포가 촉촉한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에 해당되면 손가락을 하나씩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 갈증을 자주 느끼고 식은땀을 많이 흘린다. 2. 눈이 뻑뻑하고 침침하다. 3. 유독 배와 턱에 군살이 붙는다. 4. 하체가 자주 붓는다. 5. 상처가 잘 생기고 낫지 않는다.
저는 2개 접었는데 손헌수 씨,
두 개 했고요.
저 3개요.
안소미 씨는 5개 다 접으신 분 계세요? 없으시겠죠?
5개의 보기 중에서 3개 이상일 경우 세포 건조 상태를 의심해 봐야 하고요. 혹시 5개 모두 해당되는 경우 세포 건조로 인해서 몸속 노화가 이미 진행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